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문재인이 야권의 최재형 후보를 공격했습니다. 최 후보가 자신의 부친을 친일파로 공격했다는 것이 그 이유입니다. 문재인이 10일 박경미 청와대 대변인을 내세워 최재형 후보의 발언에 심각한 유감을 표시한다며 공개적인 불쾌감을 나타냈습니다. 문재인의 이런 행태는 매우 이례적입니다. 최 후보의 발언은 문재인 부친을 직접 공격하려는 의도가 아니었습니다. 이재명 측에서 최재형 증조부가 만주에서 조선 거류민 대표를 지낸 것이 친일 행위라며 꼬투리 잡기식의 공격을 가해오자 최 후보가 그런 식의 공격이라면 일제시대 문재인 부친이 흥남에서 농업개장을 한 것도 친일이 될 수 있다고 반박한 바 있습니다. 자신의 조부에 대한 여당의 부당한 공격을 반박하는 수준이었습니다. 최재형 후보의 이 발언은 문재인 부친을 직접 공격한 이슈가 되지 않아 최재형 문재인 간의 공방 기사도 없던 상황이었습니다. 상황은 이러했지만 문재인이 이재명과 최재형 후보 간의 싸움에 갑자기 끼어들어 싸움을 키운 셈이 됐습니다. 왜일까? 대선 후보들 선거운동에 대해 일체 관여하지 말라며 불과 얼마 전에도 자신이 발언을 해놓고 이런 행보를 한 것일까? 자신의 부친을 공격하려던 의도도 아니었던 최재형 후보 발언에 문재인은 적극 반박하고 나서는 이율배반적인 행태를 보였습니다. 최 후보 조부의 사례는 커다란 논란을 불러올 이슈가 되기 어렵다는 것을 문재인이나 이재명 측에서 모를 리 없을 텐데 왜 이들이 갑자기 짜고 치는 고스톱처럼 거의 동시에 최재형 후보를 공격하고 나서는 것일까? 첫째는 말 그대로 자신의 부친이 친일 행위자가 아니라는 것을 밝히려는 문재인의 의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문재인은 청와대 대변인을 통해 농업개장을 할 당시 자신의 아버지 나이가 24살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만주에서 독립운동하던 사람들 중엔 20대가 많았습니다. 그런 점에서 일제강점기에 농업개장을 한 사실은 부인하지 못하면서 부친의 나이가 20대이니 친일 행위자가 아니라는 반박은 궁색하기 짝이 없습니다. 둘째, 말 그대로 최재형 조부의 행위가 친일파란 점을 부각시켜 야권 진영에 타격을 주려는 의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주에 거주하는 주민들 대표를 지낸 사실만으로 친일파로 몰기엔 명분이 너무 약합니다.
소모적인 논쟁으로 흐를 가능성이 높은 이런 사안에 문재인이 뛰어들어 오히려 이슈를 키운 것은 다른 의도가 있다고 봐야 합니다. 그것은 자신과 이재명을 한 묶음으로 하고 그리고 최재형 후보 간의 대립구도를 만들려는 선거 공작적인 의도가 의심됩니다. 현재까지 드러난 사실로 볼 때 이재명이나 문재인이 거론한 내용 정도 가지고 최재형 후보의 조부가 친일파란 등식이 성립되긴 불가능합니다. 이런 상황을 종합할 때 문재인의 최재형 공격에 숨은 의도가 의심됩니다. 최재형을 때려 최 후보 몸집을 오히려 반대로 키우려는 의도가 다분히 의심됩니다. 다시 말해 최재형 후보와 윤석열 후보의 지지도가 일종의 데스매치 관계에 있다는 점을 노린 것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다시 오르던 윤석열 후보 지지도가 잇단 실언 등으로 다시 주춤하거나 하락세가 나타나고 그 틈을 이용해 최 후보 지지도가 다소 상승세를 보이자 거기에 바람을 불어넣는 차원에서 이재명, 문재인이 최 후보 공격에 공조를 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현재 지지도가 크게 부각되지 않은 최재형을 굳이 때릴 이유는 이것 외에 다른 이유를 찾기 어렵습니다. 결국 최재형을 공격하지만 사실은 현재 야권의 지지도 1위인 윤석열의 지지도 하락을 노린 선거 공작적인 성격의 공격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청와대 핵심 관계자가 박 대변인의 논평 이후 그의 논평이 문재인 지시에 의한 것임을 추가로 공개한 점을 감안할 때 문재인의 대선 개입 의도는 분명합니다. 문재인은 선거 중립을 그간 강조해 오더니 왜 갑자기 대선 개입 발언을 한 것일까? 그것도 이재명 측과 공조하는 듯이 비칠 수밖에 없는 발언을 청와대 대변인까지 동원해 한 것이 너무 수상합니다. 문재인이 말로는 철저한 선거 중립을 공무원들에게 당부했지만 문재인 본인은 그렇게 강 건너 불구경하듯 대선판을 구경할 수 없는 처지입니다. 그는 민주당이 대선 패배하면 곧바로 수사당국의 수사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처지고 감옥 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이런 점을 감안할 때 그간 이낙연에게 보험을 들고 있는 것으로 전해진 문재인이 민주당 대선 후보로 이재명이 유력하다는 나름의 판단을 내리고 거기에 숟가락을 얹기 시작한 것으로 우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낙연의 뒤통수를 때리는 행보라 할 것입니다. 지난 총선에서 당의 선거 전략을 짰던 이근형이 이재명에 붙어있고 당 대표인 송영길도 이재명에 붙어있는 상황에서 문재인마저 이재명에 붙는 양상입니다.
이낙연의 향후 반발이 예상되지만 문재인으로선 제 코가 석자고 자기 발등에 불이 붙은 상황입니다. 대선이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고 주요 권력형 사건에서 문재인과의 공범이 의심되는 자들에 대한 수사가 1차로 이루어진 상태고 그들에 대해 재판이 현재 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문재인을 향한 수사가 시작되는 것은 긴 절차가 필요 없는 일입니다. 울산 선거 공작 사건이 그렇고 월성원전 경제성 조작 사건이 그렇고 유재수 감찰 무마 사건이 그렇고 김경수의 여론조작 사건 등이 퇴임 이후 문재인을 기다리는 대표적인 사건 사례들입니다. 이들 사건의 경우 현직 대통령이란 이유로 문재인의 코앞에서 수사가 딱 멈춰져 있는 상황입니다. 대통령이란 프리미엄이 사라지는 순간 수사가 재개되는 것은 당연하고 누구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문재인으로선 대선 패배 이후 자신에게 닥칠 상황이 두려울 수밖에 없고 살기 위해선 정권을 빼앗겨서는 안 되는데 그러기 위해선 이재명, 이낙연 둘 중 조금이라도 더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자에게 보험을 들 수밖에 없는 처지입니다. 문재인의 이러한 이재명의 보험들기 행보가 이어질 경우 이낙연 측이 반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민주당의 극심한 분열로 지지층의 분열로까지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퇴임 후가 극히 불안한 문재인의 경솔한 행동에 의해 민주당의 분열이 가속화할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